네, 안녕하세요. 재신티비의 김사부입니다. 해외선물 복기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일 같은 경우는 긴축정책으로 인해서 어, 항생하고 뭐 국내 시장도 그렇고 조금 보합권을 이루면서 등락이 한 이백 포인트, 항생 같은 경우는 상단과 하단이 한 이백 포인트 정도 등락을 줬는데, 저 같은 경우는 고점을 한번 돌파를 하면은 매도를 한번 들어가려고 대기를 했는데 돌파 구간이 나오지 않아서 어, 매매를 하지를 못했어요. 한 번 정도 단타로 들어가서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수익이, 수익을 내고 그 다음에는 좀 관망을 하면서 좀 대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매 내용을 보시면은 어, 오전에 나스닥을 매수를 지금 세 계약을 들어가서 이제 물타기를 하면서 좀 단가를 낮춰가지고 장을 대응할 거고요. 이거는 차후에 다시 설명을 드리고, 아까 오후에 한 세 시 사십 분경에 매수를 들어가서 짧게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네, 이거 말고는 크게 오늘은 매매를 안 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세 계약 정도 여기 보시면은 매수 포지션으로 들어갔는데 포지, 어, 타점은 만 천구백이십 정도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게 하늘색, 하늘색 부분이 되겠죠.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어, 추세가 상방에서부터 지금 추세가 하락 추세인데, 요 구간에서 지금 좀 채널을 벗어나서 하락을 무너뜨렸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그냥 무너지지 않고 시가 부분까지 등락을 하면서 시장, 어, 나스닥 그 장 시작 전까지는 끌어올릴 거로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큰 욕심 안 부리고 이거는 한 만 천구백삼십에서 오십 포인트 사이에서 짧게 수익 보고 나온 다음에 다시 시장 방향을 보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백에서 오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지금 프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번 주에 제가 다섯 개역 항생 들어가서, 어, 마이너스를 갖고 있다가, 어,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대로 일봉을 보면은 네, 요 구간이었죠.
매수 신호 발생.
이만 포인트 밑에서 제가 이만 삼백 포인트 이상까지는 등락을 주고 반등을 줄 거라고 예상을 해서 그때까지 보유하면서 크게 한번 수익을 노려보겠다고 했는데, 그게 어제 삼일절이었죠.
매수 신호 발생.
어제 거의 이만 육백 포인트, 육백 포인트까지 어제 상승을, 상승이 줬는데, 저는 이만 사백육십 포인트에서 정리를 해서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어, 매매 내역을 보시게 되면은, 네, 이천오백만 원 돼서 여기 보시면은 이천사백육십육 포인트에, 어, 삼백에서 매도를 정-, 청산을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 이상으로 추세가 계속 살아 있어서 큰 욕심 버리고 한 이천오백만 원 수익 내고 정리하고, 뭐 제가 이렇게 롱 포지션으로만 가져가는 게 아니고 그 매도하고 나서 그 후에, 어, 항생하고 나스닥으로도 이제 단타, 어, 짧게 짧게 수익을 내 가지고 뭐 오십만 원, 이십만 원, 칠십만 원, 뭐 십만 원, 칠십만 원 이렇게 해서 어제 전체적으로는, 어, 한 삼천만 원 정도, 어, 수익을 내고 어제는 마무리를 했, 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세 계약 들어가 있는 나스닥은, 어, 상승 좀 기대하고 장시장까지 홀딩하면서 좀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뭐, 뭐 현재 보시는 것처럼 오백만 원 정도 마이너스인데, 나스닥 같은 경우는 또 뭐 지금 한 칠십 포인트 정도만 상승하게 되면 플러스권으로, 어, 수익 전환이 되니까요. 크게 저는 뭐 걱정 안 하고 장시장까지는 반등하고 하락을 하더라도 반등하고 하락을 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서 크게 뭐 걱정은 안 하고, 뭐 하락하면은, 어, 손절하고 다시 대응을 하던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무너질 거라고는 보지 않고 있거든요. 네. 아, 우선 뭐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이번 주까지는 이렇게 복귀 방송으로 회원님들께 뭐 우리 제가 거짓으로 해서 수익을, 수익이 나는 게 아니고 진입할 때 어떤 포지션까지 다 보여드리고 매도했을 때 그 포지션을 다 보여드리고요. 이번에 일억 만들기 금주까지 진행을 하고 다음 주부터는 실시간 방송 진행하면서, 어, 실시간으로 우리 회원, 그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타점 잡아가면서 시장 대응하면서 같이 좀 수익 낼 수 있도록, 음, 할 수, 어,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우리 회원님들하고 같이 호흡하면서 진행할 거니까 그렇게 기대해 주시고요. 어, 뭐 오늘도 고생하셨고, 어, 나스닥 장 잘 대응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났으면 좋겠습니다. 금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